근데, 예를 들어, 얘네 같은 경우 있어요. 이거 고 어, 앙고라 너무 예쁘다. 음, 걔로 떠도 될 텐데. 앙고라로 써도 돼요? 이건 얼마? 이건 앙고란 아니에요. 월 앙고라는 얘고, 얘는 인조 앙고라야. 아. 얘는 진짜 앙고라고. 얘는 진짜 앙고라고. 어, 달라요. 어, 가짜 앙고. 앙고라는... 네, 얘는 인조예요. 이거 얼마예요? 응? 얘는 한개 7,000원. 어, 그럼 저희가. 얘도 괜찮아요. 해야... 어, 이걸로 해요, 그러면. 이거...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두, 개두 개요? 할래. 네, 그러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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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만져보면 다르게. 만져봐요. 다르게. 달라. <laughs> 완전 달라 완전 달라 우리가 어어어 어, 어. <laughs> 시크 만드는 거하고 일반 브라우스 만지는 거하고 <laughs> 그런 차이야 근데 연습용은 괜찮아요. 네, 네, 네. <laughs> 일찍 하는게 정답이긴 해. 이왕 할 거면 빨리 하는 말 거면. 거면. 왜 그러냐면 육가도 사실 어떻게 아. 보면. 다 지금 방송국 출신인데 한 명이 길바닥 출신에 얘기 에잘못 섞인다 뭐 이런 얘기가 좀.